안녕하세요. 불굴의 영웅 RPG 12회차 시작하겠습니다. 12회차가 좀 늦었죠? 보스가 템을 너무 안 줘서 <laughs> 지금까지 파밍을 했었습니다. 예. 지금 저는 26만 5천 이 몬스터로 레벨을 지금 27만까지 지금 올려놓은 상태거든요. 예. 자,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얘가 케이크를 주거든요. 예. 이 케이크가 에너지 8이에요. 그 다음에 키마스터는 키를 착용하면 되거든요. 아무거나 하나만 끼워도 될 것 같은데요. 레벨을 좀 올려놔서 한번 해볼까요? 네, 두 개 끼워야 되네요. <laughs> 이쪽으로 가면은 애가 물 속성이었죠. 물. 경험치로 바꾸고, 그 다음에 이 몬스터도 얘가 주는 이 갑옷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. 이게 죄 속성이 붙어있는 갑옷인데 이게 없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지를 못해요. 근데 얘가 너무 안 주어가지고 계속 파밍만 하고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자연 속성이죠. 자연.
그 다음에 얘가 불이었죠. 그 다음에 얘가 신성한이었죠. 신성한. 여기 열쇠 보시면은 이 압박도 굉장히 중요한 열쇠거든요. 그 다음에 완료. 얘가 주는 반지가 또 꼭 필요하거든요. 반지하고 이 천칭이. 근데 이게 하나도 안 줘가지고 엄청 고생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가려면은 혼돈의 열쇠, 이 혼돈의 열쇠가 필요하거든요. 저는 지금 파밍을 했는데 만일에 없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돌아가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경험치로 바꾸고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다시 돌아가시면은 저 열쇠를 파밍 못 하시면은 되게 힘들어요. 저도 파밍을 못해서 계속 이렇게 돌아서 갔었습니다. 예. 밑으로 해서 지금 저는 전부 다 에너지 작업을 해놔서, 에너지가 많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스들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, 이쪽으로 바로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 40만 보스, 얘가 아까 그 혼돈의 열쇠를 주거든요. 이게 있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안 돌아오고, 방금처럼 안 돌아오고 그리 바로 갈 수 있습니다.
40만, 오늘 한 60만까지 가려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얘는 아무 속성이 없거든요. 얘는 그냥 레벨하고 장비빨로 그냥 잡으시면 돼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<laughs> 에너지템을 끼고 있었네요. 어쩐지 에너지가 빨리 달더라. 저기 이제 에너지 4를 쓰면서 경험치를 많이 올려준다 그랬죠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오면은 45만, 여기 보시면 증오템을 끼워야 돼요. 얘는 괜찮은데 얘가 딱 길을 막고 있어요. 죄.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일단 증오템, 증오 반지, 깨달음의 반지가 증오거든요. 예. 역시 안 주네요, 아무것도. 그 다음에 어차피 얘는 죄, 죄는 무기거든요. 아, 아니구나, 갑옷이었구나. 여기 갑옷, 이 죄. 아직 못 잡네요. 그러면은 무기랑 다 바꿔야 돼요, 잡을 수 있게끔. 37만 5천. 이 무기가 좀 좋으니까 이거 착용하고 한번 가볼까요? 경험치 하나 빼고 두 번 기회 골든 성배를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못 잡네요. 그러면은 뭐가 또 있나? 죄. 47만 5천. 여기서 경험치 작업을 조금 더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잡을 줄 알았는데.
경험치 200%. 일단은 모자를 수호사의 초점으로 바꿔서 4배로 받아버리는 거죠. 그러면 레벨업이 52,000 한 번에 되는 거예요. 예. 잡을 수 있으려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잡아지네요. 내가 떡하니 이렇게 버티고 있으니까 레벨이 아무리 높아도 갈 수가 없는 거예요, 여기를. 어제 좀 에너지가 남아서 여기까지 조금 해봤었거든요. 예, 그랬더니 파밍이 돼 있네요. 44만 9천, 46만까지만 한번 올리고 가보도록 하죠. 46만인데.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얘가 압박, 아까 혼돈의 열쇠가 압박이었죠. 예. 그러면은 혼돈의 열쇠 압박. 이게 되게 귀찮나요? 이렇게 템을 계속 바꿔가면서 해야 되니까. 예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오면은 죽음. 죽음이 여기 있네요. 이그드라실. 이거는 굉장히 초반에 주는 거거든요. 예.
그게 뭐라고 그거 하나 끼웠다고 바로 잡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 얘는 또 뭐죠? 무시. 무시는 지금 제가 경험치템으로 끼고 있는 애가 지금 이 책이 무시예요. 이 책이. 이 경험치 100% 주는, 100% 주는 이 책이 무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잡죠. 예. 그 다음에 내려와서 얘가 공포. 공포가 아까 키에 있었나요? 예. 공포, 예, 여기 키에 공포가 있네요. 예. 못 잡는데, 그러면은 목걸이를 착용을 한번 해보고, 망토도 바꾸고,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아, 레벨을 더 올리고 와야 되는가 본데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경험치 작업을 조금 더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경험치 작업할 게 얘밖에 없어요. 일단 경험치템으로